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은혜에는 사명이 있고요, 은혜는 감당할 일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이요, 은혜를 거저 주시지 않습니다. 내 안에 은혜가 있다면 때로는 그 받은 은혜에 걸맞게 감당할 시험이 오기도 해요. 때로는 그 받은 은혜를 붙들고 감당할 사명을 붙여주시기도 합니다. 여러분, 은혜 유희자가 되면 안 됩니다. 받은 은혜, 기분 좋고 좋네, 거기에만 머물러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거죠. 오히려 우리는 은혜를 받게 되면 기쁘고 감사하지만 두려워해야 됩니다. 두려워해야 됩니다. 왠지 아세요? 아하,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건 분명히 하실 일이 있으시겠구나. 그걸 생각하면서 혹시라도 시험이 올 수 있겠구나. 내가 받은 은혜를 붙들고 깨어 있어야겠다. 여러분, 그래서요, 많은 사람들이 넘어지는 때를 보면 큰 일을 감당하고 나서 넘어지기도 합니다. 큰 은혜를 경험하고 나서 자빠지기도 합니다. 이러한 영적인 원리를 기억을 해야 된다 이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잖아요. 홍해바다 건너갔잖아요. 여러분, 뭐가 두렵겠어요? 아니, 그들의 눈앞에서 하나님이 막힌 바다를 여시고 거기를 통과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뭐가 두렵겠어요? 뭐가 무섭겠어요? 이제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역사를 봤는데 이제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를 가지고 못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아마 평생, 일평생 동안 그거보다 더 강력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그들이 어떻게 경험할 수 있겠어요? 근데요, 그 홍해의 기적이요, 딱 3일 갔습니다. 3일. 불평하고 원망하는데 딱 3일이에요. 3일. 저는 홍해바다 못 가르고요, 여기 밑에 있는 온천천 하나 못 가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받은 은혜를 가지고 시험과 여러 어려운 상황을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이 이건 기적입니다. 기적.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는 사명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왕년에, 지난주에, 지난 저번에 받은 은혜, 여러분 그게요 3일 만에 무너질 수도 있다는 거죠.
예수님은 변화산에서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셨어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정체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분은 과연 누구실까? 베드로의 신앙 고백과 더불어 하늘 아버지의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누군지를 알려주시는 고지가 변화산에서 있었던 것, 그리고 그것을 베드로는 일평생 기억했던 것을 어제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산 위는요, 은혜가 충만해요. 산 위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실체를 안 것으로 인하여서 함께 갔던 세 명의 제자들이요, 충만한 은혜를 누리고 그 산에서 내려오면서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면서 깊이 있는 이야기를 했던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산 아래 내려와 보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14절 말씀 보실래요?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그들은 이제 예수님과 함께 산에 올라갔던 야고보, 요한, 베드로죠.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자, 예수님과 베드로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이 이렇게 내려왔는데 보니까요, 큰 무리가 둘러싸고 있는 겁니다. 누구를요? 제자들을, 예수님의 남은 제자들을. 그리고 제자들이 와서 있고, 그리고 누가요? 서기관들이 더불어서 그들과, 누구죠? 제자들입니다. 변론을 하고 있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모여 구경하고 있고요. 서기관 그리고 제자들이 무엇인가를 변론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근데 이게 쉬운 상황이 아닌 것 같아요. 15절도 보면요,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매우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늘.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매우 놀랐다라는 거죠. 왜 매우 놀랐을까요? 예수님의 등장이 이들에게 매우 놀라움을 자아냈던 것 같아요. 왜냐? 제자들이 뭘 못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안 되는 상황인데 이제 예수님이 거기에서 탁 등장을 하시니까 옳지, 잘 됐다. 그리고 아마 제자들의 무능력함을 저 예수 선생이 과연 만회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러한 제자들에 대한 실망과 예수님에 대한 기대가 이 무리로 하여금 놀라게 한 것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자, 근데 이 문제가 뭐죠? 17절입니다. 무리 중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하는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무리 중 하나, 바로 여기 본문에도 있죠. 말 못하게 하는 귀신 들린 내 아들을 가진 아버지입니다. 이게 18절 말씀 보니까요, 이 아들의 상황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이 증세를 잘 보십시오. 귀신이 이 아이를 지배할 때 거꾸러져 넘어지는 거죠. 거품을 흘립니다. 이를 갑니다. 점점 아이가 말라가는 거죠. 여러분, 이 아비의 심정이 어떨까요? 아들이 다른 아이들과 이렇게 막 재밌게 놀다가 갑자기 몸에 경련을 일으키고 넘어지고 거품을 물고 이를 갈고, 학자들은 그래서 이 질환이 혹시 간질병이 아닐까 이렇게 보기도 해요. 꼭 제가 봐도요, 간질 증세와 유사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질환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이 아비의 고통이죠. 아들이 이렇게 아프니까요. 그러니까 이 아버지가 백방으로 노력했지 않겠습니까? 용하다는 사람, 용하다는 의원, 귀신을 잘 쫓아낸다는 사람, 별별별 사람들에 갔지만 아이는 점점 말라가는 거죠. 파리에 가는 거죠. 하지만 제자들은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귀신을 쫓아낸다, 축사라고 이야기하죠. 마가복음 1장에서부터 이 귀신을 쫓아내는 이야기가 지속적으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시대에 이 귀신을 쫓아내는 이야기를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요? 이단으로 정죄받은 교단이 있어요. 거기 그분들은요, 뭐든지 다 귀신이에요. 뭐든지. 감기가 내가 걸렸다, 그럼 그거 귀신 들린 겁니다. 제가 주일날이랑 해서 좀 제자훈련에 목을 좀 많이 썼더니 어제 새벽까지는 좀 괜찮았는데 이제 오후 되니까 좀 목이 좀 많이 잠기고 그러는데요. 이 목사의 목이 잠기는 것도요, 이게 귀신의 역사입니다. 귀신의 역사. 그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런 거예요. 정상이 아닌 건요, 다 귀신이에요. 암 귀신, 허리 아픈 거 귀신, 다 귀신이에요, 귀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귀신을 쫓아내야지만 그게 낫는다는 거예요. 이 아이처럼 말이죠. 그거를 현대적으로요, 똑같이 합니다. 똑같이. 여러분, 예수님이 보여주신 이것이 바로 그렇게 니들도 똑같이 이게 다 귀신의 역사니까 귀신 쫓아내라 라는 그러한 적용을 해야 될까요?
이것은 무엇을 보여주느냐? 지금까지 잘 들어보십시오. 성경 해석할 때 우리가 이런 안목이 있어야 되는데요. 지금까지 원수 사단이요, 사람들을 이렇게 지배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지금은 어떤 세상이죠? 어떻게 보면 마귀가요, 사람들을 질병으로, 죽음으로, 그리고 그 사람들의 정신을 빼앗음으로, 압제함으로 마귀가요, 폭군처럼 무리와 백성들을 지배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등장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구체적으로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병든 자가 낫습니다. 죽은 자가 일어납니다. 바람과 바다도 잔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귀신들이 지배하고 압제하던 사람들, 영역들이요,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거라사인의 광인, 군대 귀신 집힌 사람들, 예수님이요, 그것들을 무너뜨리는 겁니다. 그리고요, 이 아이, 귀신 들린 사람, 그러니까 귀신이 자기들 세상으로 꽉 다스리던 것들이 어떻게 되는 거죠? 그 전선이요, 점점 점점 무너지고 있는 거죠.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에 하나님 나라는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오늘도 전도합니다만 이 전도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비한 영혼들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가 도래하게 될 때에 나타나게 되는 일들이 무엇이냐? 귀신의 압제에 있던 사람이 치유되고 회복되는 일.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가져오신 하나님 나라의 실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걸 믿어야 됩니다. 우리 약합니다. 부족합니다. 하지만 이 땅에 도래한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는 지금도 왕성하게 일어나고 있어요. 여러분, 시대 탓하지 맙시다. 어느 시대 어느 시대가 기독교 신앙에 대해서 우호적이고 도와줬던 시대가 어디 있어요? 죽이고 감옥에 넣고 그런 시대였잖아요. 그래도 복음이 이겼지 않습니까? 이제 안 돼. 우리 시대는 안 돼. 교회들이 힘들어, 어려워. 이런 비관론이 우리 시대에 팽배해 있어요. 나이 든 사람밖에 없어. 안 될 거야. 끝이야. 아니요. 그건 우리 생각이고, 하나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이 세상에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확장하고 일어나고 왕성하게 복음의 역사가 증거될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요, 19절에 이들의 상황 모습을 보시면서요, 아이고 내가 얼른 고쳐주마라가 아니라 약간 탄식하신 부분이 있어요. 19절 말씀 보실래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예수님은 믿음이 없는 세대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게 누구한테 하는 얘기일까요? 믿음이 없는 세대다. 1차적으로는 그 남은 9명의 제자들일 수도 있죠. 왜냐하면 그들이 그걸 참 처리를 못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그 제자들만이 아니라 그 지금 둘러싸고 있는 무리들은 불신하고 있거든요. 아이고, 뭐 예수님 제자들 뭐 한다더니 <clears throat> 이것도 못하네? 그리고 또 누가 믿음 없는 세대일까요? 서기관들. 서기관들은요, 적대적으로 지금 막 논쟁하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제자들은요, 믿음이 부족해요. 다 믿음 없는 세대지요. 제자들은 믿음의 부족, 무리들은 불신, 서기관들은 적대적, 통칭해서 믿음이 없는 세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 아이를 데려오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23절에 이렇게 22절에도 보니까요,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아버지가 이야기합니다. 근데 무엇인가 하실 수가 있으면 좀 예수님 해보시기 바랍니다. 무엇인가 할 수 있거든 말이죠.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신 제자들도 못했는데요, 무엇인가 당신이 할 수 있다면 뭐라도 줬사오니 좀 한번 해보시오. 당신도 기대감은 있지요. 하지만 옅습니다. 옅은 기대감이지요. 거기에 제자들도 못했는데 뭐 그 선생, 아니 9명도 못했는데 뭘 혼자 할 수 있을까? 이러한 이 아버지는 의심까지도 할 수 있거든 이라는 이 용어에 포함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것은 믿음 없는 세대에 대한 예수님의 책망일 수 있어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너희 안에 있는 옅은 믿음, 옅은 기대감, 의심이 포함된 그 말, 언행, 모습, 그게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성경은 예수님은 믿음이 뭐라고 정의를 안 내려주셨어요. 히브리서 믿음장도 있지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여러분, 이게 성경이니까 우리가 믿지만 바라는 것들의 실상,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 이 뭐지 이게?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보면 믿음이 뭔지 상황과 때를 따라 여기에서 보여주는 믿음은 뭐죠? 절대성입니다. 다양한 사람들에게 믿음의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믿음의 퍼즐을 맞춰나가는 거죠. 예수님은 믿음이 무엇이다 라고 딱 정의를 내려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가 있어요. 믿음은 무엇입니까? 그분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죠. 예수님 앞에 섰으면 그분이 하실 것을 전적으로 신뢰하라는 거죠. 믿음이라는 것은 폼 잡고 내가 뭐 할 수 있다. 아니요. 그거 만용입니다. 객기입니다. 그건 믿음 아니에요. 그분 앞에서 전적으로 믿음은 나 자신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을 의지하는 것이죠. 상황의 형편의 처지의 어려움을 믿음에 투영하는 것이 아니라 대상 주님께서 이 현실 상황을 능가하실 수 있다는 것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믿음 아닐까요? 이들은 믿음이 없었어요. 제자들은 무엇인가 예수님과 함께 할 때에 그들이 행했던 것을 의지하면서 의기양양 시작했을 수 있어요. 팔을 걷어붙이고 말이죠. 근데 안 되잖아요. 안 되잖아요. 그리고 이들은 그것 봐라, 뭔가를 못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믿냐 그러면서 믿음 없는 세대로 이들은 전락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귀신을 쫓아내시고 그 아이를 온전하게 하십니다. 그 아이가 낫기 전에 아버지의 믿음을 고쳐주시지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다음에 24절 말합니다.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아이의 치료 이전에 아버지의 믿음 없음에 대한 치료가 먼저 선행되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보이시기 전에 우리의 믿음을 보십니다. 그래서 제자들이요, 마지막에 조용히 묻는 장면이 나와요. 28절 말씀 보니까요, 집에 들어가시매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우리는 왜 예수님 이 귀신이 안 쫓아났죠? 이게 왜 이유가 뭡니까? 자, 제자들의 믿음 없음이죠. 아니, 믿음이 없으니까 이렇게 되는 것 아니겠어요? 그러면 제자들의 믿음의 치료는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29절입니다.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아갈 수 없느니라. 제자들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과 같이 있을 때 의시양양됐던 그 기억을 소환해서 내가 옛날에 예수님과 이런 일이 있었는데 이렇게 될지어다 지어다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지금 지금 기도하라는 거죠. 기도는 믿음의 표현이라는 겁니다. 기도는 믿음의 대상이신 주님을 붙잡는 것이라는 거예요. 이 새벽에 우리 기도합니다. 기도는 믿음을 강하게 합니다. 기도는 주님을 신뢰하게 합니다. 기도는 믿음의 대상을 온전히 부여잡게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단기 선교를 준비하고 있어요. 여러분, 선교가 뭘까요? 성경에서 수많은 교회가 그리고 성경을 통하여서요, 주님이 그렇게도 말씀하셨다면은요, 그거 우리 좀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좋겠어요. 선교를 못할 이유가요, 100가지라면 선교를 교회가 해야 되는 일은요, 수천, 수만 가지예요. 여러분, 그러면 믿음이 없으면 믿음 달라고 하고요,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야지 이게 뭐 이래가지고 되겠나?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하실 거예요. 내 믿음이 없으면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하실 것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것, 이게 바로 믿음의 세대가 할 일 아닐까요? 여러분, 저는 기대합니다. 기대합니다. 우리 교회가 앞으로 하는 사역들 하나하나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놀랍게 역사하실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고 경험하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